갑자기 몸이 떨리지는 않으신가요? 밥을 많이 먹었는데 계속 배가 고프진 않으실까? 누군가 귀에다가 속삭이는 듯한 느낌을 받진 않았나요?
나은아, 일어나야지.
여러분들 곁에 귀신이 있다는 증거입니다.
차 운전을 막 이렇게 하고 가고 있는데 삐삐삐삐 하면서 차가 탁 멈춰버릴 때,
나 무섭겠다.
아무 바람이 없는데 나무가 삐그덕 삐그덕 하는 소리가,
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끝이 이렇게 흐려서 두 번이나.
귀신들이 몸에 타고들 때
뱀 훈령이 올 수도 있고.
횡설수설한다? 동문서답한다?
왜 이렇게 힘이 들지? 다리가 왜 이렇게 아파? 눈밑이 푸른 기가 많이 돌아요.
예.
공연장이나 방송국에 귀신 많다고 그러잖아요.
또 지역의 대도시 중앙지.
다 귀신들 떼놓고 가잖아요. 얼마나 귀신이 드글드글 하겠냐고.
인간을 다 지배하는 게 귀신이거든요.